배관공사 관리를 위한 vSpool을 소개합니다.
공사업체가 여러 업체인 경우에도 vSpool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가지 업무 중 주로 용접 업무 W를 사례로 소개드립니다. 혹시 공사관리를 엑셀로 사용하십니까?
엑셀 사용자는 공사 전문가입니까?
엑셀로 그래프도 그려야 합니까?
공사 업무 정보를 실시간 확보할 수 있나요?
AI 시대에 사는 우리는 공사관리 기법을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vSpool 소프트웨어로 공사관리 전문성을 확보하세요.
공사관리자는 엑셀에 매달리지 않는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배관공사 관리는 수많은 배관 조인트에 대한 다양한 데이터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정보를 엑셀만을 가지고 관리하는 것은 지속적인 현장 업무 관리에 한계가 있습니다.
vSpool은 조인트 DB만 만들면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조인트 DB를 만든 후 vSpool을 이용한 작업 입력 및 실적 보고서 출력을 소개합니다. vMto 시스템을 실행한 후 vSpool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를 등록하고 조인트 DB와 ISO 도면 폴더를 관련 버튼을 이용하여 지정합니다. Spool Work 버튼을 클릭하여 spool 관리 창으로 전환합니다.
조인트 DB의 spool list 조인트 번호 및 관련 데이터 창이 나타납니다.
Spool list, 조인트 번호를 선택하면 해당 리스트의 데이터와 업무 현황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Spool의 작업 리스트를 발송하고자 할 경우에 해당 리스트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여 Report Spool을 클릭합니다.
MS 워드 파일로 작성되어 출력할 수 있습니다.
현장 작업자는 작업지시서의 작업 현황을 기록하여 관리자에게 송부합니다.
현장 작업자는 작업지시서의 작업 내역을 기록하여 관리자에게 송부하여 작업 내역을 입력합니다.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고 확인하면 작업 내역이 업로드됩니다.
3. Work Performance 창을 클릭하여 작업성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측 상변의 업무 분석은 조인트 DB를 기준으로 표기된 것입니다.
다시 업무 입력 창으로 가서 다른 업무의 내역을 추가하겠습니다.
업무 실적 분석창에서 데이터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업무 예산, 버짓, 업무 계획 데이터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산, 목표값, 업무 계획이 없는 프로젝트가 있을까요? 예산 데이터는 1. Total 예산, 2. 샤프 예산을 작성하고 3. 필드 예산은 프로그램에서 자동 계산합니다.
업무 task를 선택하고 3.2 메뉴 창에서 Budget DB를 선택하고 Browse 버튼을 클릭합니다.
버짓 파일이 없으면 안내창을 확인하여 새로운 버짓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예산 종류는 버짓 파일의 시트명으로 구분합니다. 1. Budget All은 Total Budget, Budget Shop은 Shop Budget이며 Field Budget은 작성하지 않고 소프트웨어에서 자동 처리합니다.
버젯 데이터 작성은 에스백 카페에서 확인 바랍니다.
샵 예산도 같은 방법으로 작성하고 저장합니다.
업무 분석창에서 업체, 업무, 작업 장소 등을 선택하면 버짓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날짜별 업무 계획 데이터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Plan DB는 날짜별로 작업 인원 수와 일 평균 업무량을 정하여 실질적인 인력 계획 데이터입니다.
날짜별 업무 계획은 1. 샤프 업무량과 2. 필드 업무량을 작성하고 3. Total 업무량은 소프트웨어에서 자동 작성됩니다.
먼저 샵 업무 계획의 작성은 1. Task 2. 작업장 샵을 지정하고 3.2 메뉴 박스의 첫 번째 combo box에서 Plan DB를 선택하고 Browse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업무 계획 데이터 입력 포맷이 Plan WBS 시트로 만들어지고 날짜별로 일평균 작업량, 업체별 작업인 수를 입력합니다. 날짜는 첫날과 마지막 날까지 누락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날짜가 없는 레코드는 검색되지 않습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저장합니다.
다음에는 필드 업무 계획을 작성합니다. 1. 장소를 필드로 선택하고 2. 3.2 메뉴창에서 Plan DB를 선택한 후 Browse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작성은 앞에서 설명드린 방법을 참조하세요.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저장합니다.
Task W의 날짜별 플랜 데이터가 샤프과 필드로 구분하여 작성되었는데 소프트웨어에서는 이 둘을 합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합치는 방법은 Task W를 지정한 다음에 3.2 메뉴 창에서 Plan All을 선택하고 Cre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Task W에 대해 통합 엑셀 파일이 Plan W All XLSX로 만들어졌고 소프트웨어에서는 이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상세 데이터의 의미는 실제 데이터를 만들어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Task에 대한 통합 업무 계획이 만들어졌으면 업무 실적 분석 및 다양한 리포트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리포트는 다른 프로젝트의 데이터를 샘플로 소개합니다.
Task W의 업무 분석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1. WBS 2. 업체 3. Task 4. 업무 장소 등을 지정하고 날짜 구간을 설정한 다음에 리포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무 분석 리포트는 엑셀 파일로 출력되며 엑셀에서 그래프의 크기 등을 조정하여 업무 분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업무 분석 데이터는 작업인원, 작업량, 누적량 등의 계획과 실행, 작업자별 실적, 계획과 실행의 밸런스, 평균 작업량 등 다양한 데이터가 제공됩니다.
더 다양한 리포트들은 실제 프로젝트에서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